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나는 아기 고양이 미미야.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어. 난 침대에서 눈을 뜨고 아빠를 깨우기로 했어. 아빠 일어나세요. 내가 코를 간지리자 아빠가 깜짝 놀라 눈을 뜨고 웃으셨어.
미미야, 또 장난꾸러기처럼 시작하는구나. 오늘은 뭘 하고 놀까?
우리는 엄마가 집안일을 하는 동안 무엇을 할지 생각하기 시작했어. 나는 아빠와 함께 거실에서 공놀이를 시작했어. 공을 던지고 쫓아다니는 게 정말 재미있었지. 그런데 내가 공을 잡으려고 너무 세게 뛰어간 나머지 발이 미끄러지면서 물그릇을 엎어버렸어. 아빠 큰일 났어. 물이 쏟아져 바닥이 흥건해졌고 나는 깜짝 놀라서 꼼짝도 할 수 없었어. 아빠는 당황한 나를 보며
미미야, 괜찮아. 빨리 닦아야 해.
우리는 서둘러 걸레를 가져와 물을 닦기 시작했지. 아빠가 걸레로 물을 닦던 중 갑자기 걸레로 미끄러지면서 바닥에 엎어졌어. 그 순간 우리 둘 다 웃음이 터졌지만 곧바로 다시 정신을 차리고 닦기 시작했어. 그때 엄마가 방에서 나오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
미미야, 빨리 더 닦아야 해.
우리는 마음이 조급해졌고 결국 엄마가 다가오기 직전에 모든 것을 정리했어. 엄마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눈치챘지만 미소를 지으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나는 한숨을 돌리며 아빠에게 우리가 잘 해결했어 라고 말했어. 물을 닦아내고 나니 우리는 조금 피곤해졌어. 아빠는 나를 보며
미미야, 이제 좀 쉬자.
우리는 거실 소파에 앉아 쉬기로 했어. 나는 아빠의 옆에 기대어 앉았고 아빠는 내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으셨어. 아빠랑 함께 있으면 항상 안전하고 행복해. 아빠는 나를 따뜻하게 감싸 안으셨어. 그렇게 편안한 기분에 나는 아빠의 다리 위에 기대어 잠이 들었어. 아빠도 나와 함께 낮잠을 즐기셨어. 이렇게 아빠와 함께한 하루가 평화롭게 마무리됐어. 다음에는 아빠랑 무슨 놀이를 하고 놀까?